제삼십삼 차 평화를 위한 국제기도 모임이 지난 십오일부터 사흘 동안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열렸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참가자들에게 보낸 메시지를 통해 평화에는 국경이 없다며 형제애를 당부했습니다. 서종빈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평화를 위한 국제기도 모임은 천구백팔십육 년 시월 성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이 프란치스코 성인의 도시인 이탈리아 아시시에서 전 세계 종교 지도자들과 가진 기도 모임에서 시작됐습니다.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열린 이번 제삼십삼 차 기도 모임에는 가톨릭과 정교회, 성공회와 개신교, 유대교, 무슬림과 기타 종교 지도자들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기도 모임은 마드리드 대교구와 로마에 기반을 두고 평화를 위해서 봉사하는 국제적인 평신도 사도직 단체 성 에지디오 공동체가 주관했습니다. 기도 모임 참가자들에게 보낸 프란치스코 교황의 메시지 제목은 국경 없는 평화입니다. 주님께서 충실한 사람들의 기도를 들으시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고 벽을 없애자는 내용입니다. 교황은 구약 성경의 여리고성 이야기를 언급하며 벽은 무기가 아니라 기도로 포위될 때 무너진다면서 삼십 년 전 허물어진 베를린 장벽도 기도의 힘이라고 확신했습니다. 평화 속에서 함께 살기 위해서는 분리된 벽이 아니라 항상 기도하고 소통하고 만나고 협력하는 열린 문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교황은 그러나 이십 세기 첫 이십 년 동안 평화로운 하느님의 선물이 낭비되는 것을 보았다며 특히 다른 사람으로 낙인 찍힌 이민자에 대한 분열과 적대감이 인류와 환경을 파괴하는 데 사용되고 있다고 개탄했습니다. 교황은 따라서 평화에는 국경이 없다는 마음과 목소리를 형제애를 통해서 하나로 묶을 것을 촉구했습니다. 그러면서 각기 다른 종교적 경험과 전통을 갖고 있지만 평화에 대한 갈망은 종교 간의 차이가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교황은 또 메시지에서 요한 이십삼 세 교황이 반포한 회칙 지상의 평화를 언급하며 모든 나라가 함께하는 평화를 거듭 호소했습니다. 쿠바 미사일 위기 직후인 천구백육십삼 년 사월에 발표된 이 회칙은 국제사회의 진리와 정의, 애덕과 자유를 기반으로 무기 경쟁의 종식과 핵무기의 포기, 그리고 비무장 협정을 호소했습니다. 평화는 기도와 함께 오기 때문에 벽을 세우지 말고 문을 열자는 교황의 메시지가 휴전선으로 남북이 분단된 한반도에도 울려 퍼지길 기원합니다. cpbc 서종빈입니다.